어, ON Semiconductor는 개인의 아이디어와 그 뭐 창조적 어, 혁신을 어, 이 회사 성장의 기반으로 어, 삼고 있는 기업입니다.
제가 원하는 거랑 회사가 저한테 주고 있는 기회랑 잘 매칭된 것 같아요. Personal development 기회가 많은 것 같아요.
각자 한 명 한 명은 무한한 가능성과 능력이 있다고 보고 있고요. 이제 누구나 자신의 능력과 뭐 열정을 마음껏 멋지게 발휘하면 되는 거죠. 이곳에서.
회사랑 같이 성장하고 있다는 기분을 받았거든요. 제가 회사에서 월급을 받고 일하는 데 있어서 저 자신도 회사로부터 능력치 향상이라는 좋은 효과가 있었던 것 같아서 일단 온세미 하면 천 온이라고 생각해요. 모든 부분에 있어서 시작이 되는.
언어 다르고 개인 문화 다른 건데 core value가 있어서 그 서로 respect하고 배울 수 있는 거 많은 것 같아요.
되게 온세미는 가족 같아요. 함께 성장해왔고 같이 일하는 동료들도 정말 가족 같고요. 회사 사회공헌 활동을 하는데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매달 뭐 강의나 이런 걸로 저희한테 배움의 기회를 주시잖아요. 회사라기보다는 그냥 온세미 즐기기라고 저는 얘기하거든요, 가끔씩.
어, ON Semiconductor는 자유로움 그리고 존중, respect가 함께 있습니다. 여기에 함께 일하시는 분들과 그들의 비전을 함께 공유하고 꿈이 실현되는 시간은 많이 다가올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온세미는
온세미란.
온세미는 최고다.
<laughs>